포스코건설이 상반기 인명피해 사고로 인한 악재로 고용노동부의 특별 감독을 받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여기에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천십팔 시공능력 평가 결과 지난해보다 평가액이 칠천억 원 넘게 떨어지며 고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배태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와 올해 초 부산엘시티 비리와 공사장 인명사고 등 악재가 계속된 포스코건설. 특히 올해 들어 연이은 사고로 여덟 명이 사망하며 포스코건설 본사는 물론 소속 현장 스물네 개소는 고용노동부 특별 감독을 받는 홍역을 치렀습니다. 이로 인해 열여섯 개 현장에서 근로자 추락 예방조치 미흡 등 모두 백사십구 건이 적발돼 사법 처리를 앞두고 있고 안전보건교육 등 부족으로 이억 삼천만 원의 과태료 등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 본사 역시 안전 및 보건관리자 선임 위반 등으로 이억 구천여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매년 실시하는 시공능력 평가에서도 지난해 대비 칠천억 원 넘는 평가액 하락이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조 이천팔백구십육억 원의 공사실적 평가액은 이천십팔 년 삼조 이천팔십칠억 원으로 팔백구억 원 떨어졌습니다. 또 경영평가 역시 지난해 이조 팔백팔십칠억 원에서 올해 일조 팔천삼백십구억 원으로 이천오백육십팔억 원이 하락했고, 기술능력평가는 일조 칠천이십구억 원에서 일조 천육백육십이억 원으로 무려 오천삼백육십칠억 원이나 평가액이 낮아졌습니다. 다만 신임도는 육천오백칠십구억 원에서 칠천오백육십삼억 원으로 구백팔십사억 원 상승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체 평가액은 칠조 칠천삼백구십삼억 원에서 육조 구천육백삼십삼억 원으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지에스건설은 물론 현대엔지니어링에도 순위에 밀려 지난해 시공능력 평가 오 위에서 칠 위로 두 계단 떨어졌습니다. 포스코건설은 이 같은 성적에 대해 이천십육 년 말 적자로 인해 경영상태평가 부분에서 점수가 하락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아, 열심히 해야죠. 평가에 뭐 외부에서 한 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또 이제 또 탈환을 해야죠.
인명을 중시하는 안전경영을 강조하며 종합개선 대책을 마련한 포스코건설. 거듭된 인명사고로 인한 이미지 실추와 함께 시공능력 평가 하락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티비 배태호입니다.